후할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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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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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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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예수님의 주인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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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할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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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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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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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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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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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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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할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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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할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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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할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, 아멘. 부활 사명 음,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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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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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목사님 사랑해요 일치고 사랑해요 유니폼 사랑해요 중국복 사랑해요 우리 다죠성령